여러분, 책 한 권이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다? 이거 믿어지세요? 오늘은 바로 그 종이와 잉크를 넘어서 우리 삶의 동반자이자 조력자가 되는 책의 숨겨진 힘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어떻게 그냥 종이와 잉크로 만들어진 이 물건이 사람 머릿속에 잠들어 있던 어마어마한 아이디어를 확 끌어낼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아주 재미있는 힌트를요, 한 유명 작가의 경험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장미의 이름으로 정말 유명하죠? 움베르토 에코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아직 학생이었을 때, 그러니까 졸업 논문을 쓰다가요, 정말 까다로운 문제에 딱 부딪혀서 뭐 한 발짝도 못 나가고 있었던 거죠. 며칠 밤낮을 고민해도 도무지 실마리가 안 보이는 그런 정말 답답한 상황, 다들 한 번씩 겪어보셨죠? 바로 그때 에코가 우연히 그냥 평범해 보이는 책 한 권을 발견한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책을 읽으면서 꽉 막혔던 생각이 탁 하고 터져 나온 거죠. 중요한 건 책이 정답을 알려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코의 표현을 빌리자면 책은 아이디어를 낳도록 도와주는 조산원이었던 겁니다. 와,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 잠자고 있던 생각을 살살 흔들어서 깨우고 자, 이쪽이야! 하고 길을 터준 거죠. 자, 이렇게 한 개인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책의 힘은요, 사회 전체로 넓혀보면 더욱더 빛을 발합니다. 이제 독서가 일상인 어떤 사회의 풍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를 들어 캐나다 같은 곳에 가보면요, 정말 아름다운 광경을 흔하게 볼 수 있대요. 카페에서는 일흔이 훌쩍 넘어 보이는 어르신들이, 또 출퇴근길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는 젊은이들이 전부 책에 푹 빠져있는 그런 모습 말이죠. 바로 이런 모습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하나의 문화를 만드는 겁니다. 독서가 그냥 혼자 하는 조용한 활동이 아니라 동네 도서관을 중심으로 사람들을 이어주는, 뭐랄까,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책이 단순히 지식을 얻는 도구를 넘어서서 세대를 잇고 공동체를 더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일상의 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말이죠. 도대체 책에 뭐가, 어떤 점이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갖게 하는 걸까요? 그 본질적인 이유를 영혼의 양식이라는 키워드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뭐 그냥 가볍게 넘기는 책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는요, 사실 아이를 낳는 것과 같은 해산의 고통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작가의 수많은 밤샘과 고민, 또 편집자, 디자이너의 보이지 않는 땀방울, 이 모든 게 모여서 비로소 하나의 생명체처럼 귀한 결과물로 탄생하는 거죠.
그래서 책을 영혼의 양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 몸이 음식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정신도 책 속에 담긴 지혜를 먹고 자라는 거니까요. 아까 그 움베르토 에코의 잠자던 지성을 번쩍 깨웠던 것처럼 좋은 책은 우리 삶에 완전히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려면 우리한테도 좀 특별한 자세가 필요해요. 그냥 정보를 소비하듯이 글자만 쓱 훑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한 문장 한 문장을 깊이 곱씹어보고 묵상하면서 아, 이 진리가 내 삶을 바꾸도록 한번 맡겨보자 하고 허락하는 것. 바로 이게 책을 진정한 내 것으로, 진짜 양식으로 만드는 비결입니다. 자, 그럼 우리 삶에 이렇게나 중요한 영양분을 공급해줄 책, 대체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이제 책을 선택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정말 중요한 점 하나를 기억해야 합니다. 좋은 책을 산다는 행위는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책을 돈 주고 살 때 그건 작가와 출판업계 전체를 지지하는 행동이 되고요. 결국 더 많은 좋은 책이 세상에 나올 수 있는 선순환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과 우리 사회 모두를 위한 보이지 않는 봉사인 셈이죠. 그렇다면 어떤 책이 우리의 소중한 돈과 시간을 들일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기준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딱 이 질문 하나만 던져보세요. 이 책이 내 평생의 친구가 될 수 있을까? 하고요. 힘들 때 위로를 건네주고 길을 잃었을 때 방향을 알려주고 평생 간직하고 싶은 지혜를 속삭여주는 그런 책. 바로 그런 책이 우리가 찾아야 할 진짜 동반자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모든 이야기를 한번 종합해보면요. 결국 책은 우리를 더 풍요로운 삶으로 이끄는 길잡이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네요. 네, 결국 좋은 책은 좋은 친구랑 똑같아요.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더 좋은 것으로 이끌어주죠. 그렇게 잘 고른 책 몇 권은요, 평생에 걸쳐 우리 곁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길동무가 되어줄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 삶을 이끌어줄 책이라는 이 든든한 동반자 없이 과연 우리가 진정으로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서재에는 지금 어떤 멋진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나요?